이번 영상은 상황산 개심사입니다. 개심은 마음을 열어 깨달음을 얻으라는 의미랍니다. 완만한 소나무 숲길 계단을 오르면서 졸졸졸 따라온 계곡 물소리와 함께 세상사도 잠시 내려놔 보세요. 하늘의 신이 땅으로 내려올 때 높이 솟은 소나무 줄기를 택한다고 하니 개심사에 오신 여러분 마음을 열고 행복한 시간 만끽하세요. 가슴에 콕 새겨진 꽃잎 떨군 배롱가지 나무 보면서 손종순 시인의 시 개심사 거울못을 소개합니다. 단풍으로 겉옷 걸친 백제코끼리 한 마리 쓸쓸히 웅크린 발치 아래 개심사 경지 여우비 오듯 낙엽들 수수거린다. 마음 주렴으로 걸러내면 잎 다 떨군 굴참 몇 그루도 알몸으로 거울에 제 모습 비추고 섰다. 조각 연잎들 하늘 향해 퍼런 손바닥 펼치자 흰 구름 그 위에 내려앉고 푸르게 걸친 정방형의 연못 속으로 우듬지 끝끝까지 아롱대며 감나무 한 그루 하늘에 환한 저 연등을 쳐다본다. 나 그 등불 받쳐들고 절반으로 허리 자른 아주 옛날의 나무다리 건너 상황산 임금코끼리 등허리에 올라타 하늘문 두드리고 싶다. 아름다운 충남 100대 소나무 숲길에서 소양기 맡으면서 길을 따라 옆으로 놓은 소나무들도 만져보세요. 높고 굵게 자라는 소나무는 우리나라 나무 가운데 은행나무 다음으로 큰 몸집을 갖고 있고요. 소나무는 고결하고 고요하며 항상 변하지 않는답니다. 충남의 아름다운 100대 소나무 숲에 선정된 개심사 소나무 숲길 걸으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든 개심사 한번 꼭 다녀오세요.